프랑스 파리에 있는 중앙교육청 건물 한 회의장에 수십 명의 외국인 여성들이 한국행 항공권을 손에 들고는 화를 내고 있습니다. 그녀들은 모두 부당한 대우라며 소리를 지르고 있지만 몇몇 외국인 여성들의 표정은 오히려 밝아 보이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때 한 한국인 중년 남성이 들어오더니 회의실 중앙으로 나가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합니다. 소란스러웠던 회의장은 일시에 조용해지고 심지어 화를 내던 몇몇 여성들은 한국인 남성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여행 가방을 챙겨 밖으로 뛰쳐나가고 마는데요. 과연 프랑스 교육청 소속 외국인 여성들과 한국인 남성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의 중앙교육청에서 교사협회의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드보라 릴리라고 합니다. 약 5년 전부터 고등학교 교사직에서 물러나 프랑스 교사협회의 총괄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저는 얼마 전 프랑스 교육청장의 지시로 교사협회 전체를 해체하고 말았는데요. 교육청장님께서는 어려워진 프랑스의 경제 문제로 학교나 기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프랑스 교사들의 60%를 강제 해고했고 저에게도 교사협회 단체를 해체하라며 압박을 주셨습니다. 한순간에 500여 명이 넘는 교사 인원들을 책임져야 했던 저는 약 한 달여의 고민 끝에 협회 인원들에게 교사 자격증을 활용할 수 있는 한국에서의 재취업을 제안했는데요. 실제로 제가 운영했던 교사협회는 한국의 몇몇 중학교나 고등학교들에서 원어민 교사를 요청했을 때 곧바로 지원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고 있었기에 저는 협회 인원들을 불러 모아 한국으로의 단체 취업 이민을 적극 제안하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교사들은 왜 굳이 후진국인 한국으로 가야 되냐면서 오히려 저에게 화를 냈고 결국 저는 아주 극소수의 인원들과 함께 한국으로의 재취업 이민을 떠날 수밖에 없었는데요. 사실 저는 한국이 꽤 살기 좋고 선진국이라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저 또한 유선상이 아닌 처음 한국에서의 단기 이민 시도에 많은 걱정이 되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교사협회 인원들과 함께 한국에 도착한 바로 그 순간 저는 모든 걱정을 싸그리 날려버릴 수 있었는데요. 저의 한국 취업 이민 제안에 반신반의했던 협회 소속 교사들도 한국의 인천공항을 마주하자 한국이 이렇게 쾌적한 공항을 가진 기술력의 나라였냐면서 깜짝 놀라는 반응을 보였고 심지어 한국인보다 외국인이 더 많이 보이는 인천공항 입국 심사장의 모습에 한국으로 오기를 정말 잘했다면서 난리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해외 취업에 있어서 큰 걱정은 되지 않았으나 혹시나 프랑스보다 생활 환경이 열악하고 후진국처럼 느껴지면 어쩌지라는 고민이 제일 컸었던 협회 소속 인원들은 프랑스의 공항은 비교조차 되지 않는 빠른 입국 심사 기술력과 쾌적함을 갖춘 인천공항의 모습에 이미 한국에 빠져버린 것 같았죠. 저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저희의 취업 이민을 도와줄 한국 교육청 관련 직원분에게 전화를 걸었고 약 30분 뒤 교육청 관련 부서 소속이었던 강우 씨는 저희를 데리러 직접 공항으로 오셨는데요.
그런데 강우 씨가 도착했다는 공항 지하 주차장에 도착한 순간 저와 협회 소속 동료들은 눈을 의심하고 말았습니다. 보통 프랑스에서의 공항 지하 주차장은 대부분이 환기 시스템마저 제대로 없어서 들어가는 그 순간 눈이 너무나 따갑고 목이 아파서 빠르게 차를 찾아서 타야 할 정도로 쾌적함은 찾아보기가 힘든데 이상하게도 한국의 공항 지하 주차장은 이러한 불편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다른 협회 소속 동료들도 항상 프랑스에서의 공항 주차장을 들어갈 때 손수건으로 입을 막고 차를 타러 갔는데 한국은 그럴 필요가 없다면서 너무나 신기해했고 별것 아닌 사소한 편리함이었으나 프랑스와는 너무나 다른 인천공항 지하 주차장 인프라에 벌써 기분이 좋아지더군요. 그런데 저는 프랑스에서처럼 똑같이 공항 지하 주차장의 입구에서부터 강우 씨의 차량 번호를 찾기 위해 협회 인원들과 주차되어 있는 자동차의 번호판을 하나하나 확인해 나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강우 씨의 전화가 오더니 저희에게 대체 뭐하고 있냐면서 황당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뜬금없는 강우 씨의 반응에 저는 차량 번호를 찾고 있다며 살짝 짜증을 냈는데 강우 씨는 폭소를 터뜨리며 주차장의 천장을 보라는 말과 함께 알 수 없는 알파벳과 숫자를 말해주고는 전화를 끊어버리더군요. 강우 씨의 말이 이해가 되지 않았던 저는 협회 소속 인원들과 지하 주차장의 천장을 올려다보았고 그곳에는 프랑스에서의 지하 주차장에서는 단 한 번도 경험할 수 없었던 빈자리 알림 시스템과 다양한 알파벳과 숫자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인천공항의 지하 주차장은 차량을 주차한 위치를 곧바로 찾을 수 있는 지도처럼 지하 주차장 전체가 구성되어 있었고 심지어 지하 주차장의 한쪽에는 차량 번호를 입력하면 곧바로 차량의 위치를 음성으로 알려주는 것은 물론 지하 주차장의 천장 불빛 센서가 깜빡이며 찾고 있는 차량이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는 무인 알림 시스템이 운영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살면서 정말 처음 보는 공항 주차장의 편리한 무인 차량 안내 시스템에 저와 동료들은 소름이 돋았고 실제로 강우 씨의 차량 번호를 입력하니 차량이 있는 위치의 지도가 화면에 뜨는 것과 함께 주차장 한쪽에서 불빛이 반짝거리더군요. 심지어 인천공항을 많이 찾아오는 외국인들을 배려하는 것인지 영어로까지 자동 번역이 되던 무인 차량 안내 시스템은 프랑스의 공항 주차장과는 기술적으로 너무나 수준이 달라서 어떻게 이런 나라가 존재하고 있었지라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무인 차량 안내 시스템이 알려준 지도를 따라가 보니 강우 씨가 환하게 웃는 얼굴로 저희를 보며 웃음을 터뜨리고 있었고 저는 멋쩍은 반응을 보이며 이렇게 넓은 주차장에서 편하게 차를 찾을 수 있는 공항 인프라를 가진 나라는 정말 처음이라며 놀랐다는 말을 할 수밖에 없었죠. 아직도 프랑스의 공항 지하 주차장에서는 조금이라도 비가 오면 아예 잠겨버리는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 허다하기에 한국처럼 무인 안내 시스템을 설치하기는커녕 혹시 모를 전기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불까지 전부 꺼져 있어 최악의 상황에는 주차장 입구에 있는 손전등을 들고 차량을 찾아야만 하는 불편함을 겪어야 했는데 한국은 이러한 열악한 프랑스의 공항 인프라 상황과는 전혀 거리가 멀어 보였습니다. 차량에 탑승한 협회 소속 동료들도 한국인들은 진짜 머리가 똑똑한 것 같다면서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한 공항 지하 주차장의 시스템에 혀를 내둘렀고, 강우 씨는 호들갑을 떠는 저희의 모습을 보더니 무인 차량 알림 키오스크 시스템은 인천공항 주차장뿐만 아니라 한국에 있는 대부분의 지하 주차장들에 이미 도입되어 있는 공용 인프라나 다름없다는 충격적인 말을 해주더군요. 한국에서의 평범하고 편리한 삶이 프랑스에서는 그토록이나 바래오던 인프라 개선 목록 중 하나였기에 평생을 프랑스의 교사협회 회장으로 지내오던 저는 프랑스에서 살아온 시간이 후회가 될 정도였고 앞으로 겪을 한국의 모습들이 더욱 기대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강우 씨의 차를 타고 도착한 서울은 차에서 내리자마자 프랑스와는 전혀 다른 길거리 풍경이 펼쳐져 있어서 상당히 당황스러웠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일 신기했던 것은 길거리에서 화장실을 해결하는 사람들이 전혀 보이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보통 프랑스에서의 경우 시민의식이 너무 좋지 않아서 그런 것인지 길거리에서 급한 일을 해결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고 심지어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모여있는 관광지에서조차 이러한 행동들 때문에 눈살이 찌푸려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유동 인구가 더 많은 서울의 대도시 한복판에서는 이러한 야외에서 볼일을 해결하는 한국인들을 찾아볼 수조차 없었고 오히려 몇몇 한국인들은 자발적으로 길거리에 쓰레기를 청소하는 선진 시민의식의 모습만 볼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서울의 길거리에서는 프랑스에서는 도심 어디를 가나 나던 코를 찌르는 악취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이러한 현상들 때문에 길바닥 자체가 더러워지는 청결도의 문제도 전혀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한국인들은 지정되어 있는 화장실에서만 이를 보는 높은 시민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고 저와 동료들은 이러한 한국인들의 모습에 그동안 왜 프랑스인들의 시민의식이 낮다는 기사들이 그렇게나 많이 나왔는지 이해가 되더군요. 사실 프랑스에서 지낼 때에는 저 또한 볼일은 급한데 화장실이 없는 경우 길거리에서 해결할까 고민이 되었던 것도 사실인데 한국에서는 뛰어난 쾌적함을 갖춘 무료 공중 화장실을 길거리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었고 그래서 그런지 더욱 이러한 야외에서 일을 해결하는 프랑스인들이 한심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실제로 최근 프랑스에서는 파리 근처의 관광지들이 프랑스 노숙자들의 야외 화장실 이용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고 이러한 문제들 때문에 파리 자체의 관광지들을 폐쇄하려는 정책도 나오고 있는 것이 최근 프랑스의 현실인데요. 한국에 오기 직전까지도 한국이 프랑스보다 후진국이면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되었다던 협회 소속 동료 교사들도 프랑스에서는 상상도 하지 못한 쾌적한 서울 도심 길거리를 걷더니 번화가 길거리를 이렇게 쾌적하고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 나라는 처음이라면서 꼭 한국에서 재취업을 해야겠다는 의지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강우 씨는 프랑스의 야외 화장실 문제를 듣더니 한국인들은 청결이나 위생에서 다른 나라들보다 훨씬 높은 시민의식과 지식 수준을 갖추고 있다면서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했고 실제로 길거리의 한국인들은 공중 화장실조차 깨끗하게 사용하는 높은 시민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죠. 그런데 강우 씨는 뜬금없이 시계를 보더니 재취업을 하기 위해서 잠깐 병원에 가야 하는 시간이 왔다는 말과 함께 근처 호텔에 저희들의 짐을 풀어놓은 뒤 편한 복장으로 호텔 입구에 5시까지 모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저와 동료들은 한국을 조금 더 둘러보고 싶었고 별다른 몸이 아픈 곳도 없었기에 서울을 더 구경하면 안 되겠냐는 말을 했지만 강우 씨는 무언가 확실한 이유가 있는 듯 완강한 표정으로 자신이 호텔로 직접 데리러 갈 테니 편한 옷을 입고 나오라는 말만 남기고는 어딘가로 사라졌는데요. 단순한 여행의 피로감만 있었을 뿐 대체 뭐 때문에 병원을 가야 된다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저와 동료들은 우리가 모르는 한국에 무언가가 있다는 생각에 일단은 강우 씨의 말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약 1시간 뒤 강우 씨는 정말 저희를 데리러 호텔 앞으로 찾아왔고 10분 정도만 더 가면 목적지가 나온다며 그 사이 시간 동안은 일단 물을 마시지 말라는 알 수 없는 말을 반복했는데요. 그런데 약 10분 뒤 강우 씨의 도착했다는 말에 잠에서 깬 저는 눈앞의 광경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곳에는 누가 봐도 엄청난 크기의 대학병원이 정면에 있었고 강우 씨는 차를 주차하고 따라갈 테니 병원 1층에 자신의 이름을 말하면 안내가 시작될 것이라면서 저희 보고 먼저 병원으로 들어가라는 말을 하더군요. 병원 건물 내부로 들어가 저희 협회의 이름과 강우 씨 이름을 말씀드리니 한 한국인 간호사분이 직접 안내를 도와주셨고 저는 간호사분에게 지금 이게 대체 뭐하는 진료냐면서 어색한 한국어로 질문을 건넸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간호사분의 대답은 상당히 충격적이었는데요. 한국인 간호사분은 강우 씨의 이름으로 약 7명의 인원들에 대한 건강검진 예약이 오늘 날짜로 잡혀 있었다는 말과 함께 지금부터 간단한 취업용 건강검진 진료를 시작한다고 했고 그 순간 저와 동료들은 귀를 의심하고 말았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아무리 직장인으로 근무하고 있어도 종합 건강검진을 하려면 최소 300만 원 이상의 비용을 납부해야 되기에 대부분의 프랑스인 직장인들은 부담스러운 가격에 건강검진 자체를 받지를 않고 그저 몸이 아프면 병원을 가는 것이 전부였기 때문인데요. 300만 원 이상의 여유 금액이 없었던 저는 화들짝 놀라 그 정도의 돈은 없다며 건강검진 진료를 받기를 거부했는데 갑자기 제 말을 들으신 한국인 의사분께서는 옅은 미소를 보이시면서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을 했습니다. 간호사분과의 작은 말다툼을 하고 있던 그때 갑자기 멀리서 강우 씨가 뛰어오더니 아직 검진을 시작하지 않았냐면서 저를 보고는 황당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저는 강우 씨에게 그 정도의 여유 비용은 없다며 나머지 돈은 재취업에 써야 하는 비상금이라고 말을 했는데 강우 씨는 뜬금없이 저희 인원들 모두가 일단은 해외 교사 취업센터에 등록되어 있어 건강검진 비용은 회사 측에서 전액 부담한다는 말과 함께 건강검진을 받아야 원어민 취업자리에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된다는 충격적인 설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강우 씨는 고등학교에 배정되는 원어민 교사들은 건강검진이 필수 자격증의 하나라고 했고 저는 비용 자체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한국의 직장인 건강검진 시스템에 깜짝 놀라고 말았는데요. 프랑스에서는 직장인 보험에 가입되어 있어도 건강검진 자체를 받으려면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야만 가능했는데 한국에서는 이러한 의료기술이 상향 평준화되어 있는 것인지 한국의 직장에 취직되어 있는 사람들이라면 일반적인 건강검진은 너무나 손쉽게 무료로 받아볼 수 있는 의료복지 시스템이 매우 수준 높게 제공되고 있었습니다. 저와 협회 소속 인원들은 한국이 이렇게나 돈이 많은 나라였냐며 강우 씨에게 너무나 고맙다는 말을 반복할 수밖에 없었고, 강우 씨는 한국에서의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항목의 복지이니 자신에게 감사할 필요는 없다는 뿌듯한 표정을 보이더군요. 프랑스에서는 돈이 부족해서 엄두도 못 내던 건강검진 제도가 한국에서는 무료로 제공된다니 저는 한국인들이 누릴 수 있는 평범한 의료복지 인프라에 정말 큰 감동을 받았고 바로 그 순간 한국에서의 원어민 교사로 헌신해야겠다는 결심까지 생겼습니다. 살면서 처음 받아본 한국에서의 건강검진은 기본적인 건강검진이기는 했지만 저도 모르던 갑상선의 문제를 알 수 있게 해줬고 다른 건강 관련 부분에서의 현재 상황도 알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한국인 의사분께서는 우려스러운 것은 아니지만 갑자기 피곤해지면 곧바로 병원으로 찾아오라면서 건강검진을 통해 나온 결과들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주셨고 특히 갑상선에 대한 진단을 확실히 내려주셔서 저는 한국의 의료기술에 감탄만 나올 뿐이었죠. 다른 협회 소속 동료 몇몇도 건강검진이 끝난 후 자신이 몰랐던 지병을 알게 되었다며 한국에서의 무료 건강검진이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과 함께 눈물까지 흘리더군요. 한국에서는 기본적인 건강검진이기는 했지만 프랑스에서는 비싸서 엄두도 못 내던 의료검진이었기에 한국인들이 누리는 이러한 평범한 삶이 너무나 부러웠고 그건 저뿐만 아니라 다른 협회 동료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심지어 약 3시간의 야간검진이 끝나자 병원 측에서는 지하 식당으로 내려가면 무료로 죽이나 빵을 먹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을 것이라며 저희를 지하 식당가로 내려보냈습니다. 건강검진까지 해주고 밥까지 챙겨준다니 저는 한국인들의 살기 좋은 의료복지와 따뜻한 배려에 눈물이 나올 지경이었고 실제로 병원 지하 식당가에는 죽뿐만 아니라 다양한 한식들도 저렴한 금액으로 먹어볼 수 있어서 너무나 신기했어요. 모든 검진이 끝난 후 살짝 피곤함이 몰려왔지만 제 몸에 대해 확실히 알게 되었다는 사실은 마음의 편안함을 제공해 주었고 강우 씨는 그런 저희를 보며 건강상에 큰 문제가 없다면 원어민 교사 재취업에도 무리는 없을 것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 후 약 4주간의 기간 동안 강우 씨는 저희와 함께 다양한 학교들을 방문해 재취업 자리를 마련해 주었고 한 달이 지난 지금 저는 다른 협회 소속 동료들과 함께 다양한 한국의 고등학교들에서 영어 원어민 교사와 순환직 수학교사로 활동하고 있어요. 한국으로 오지 않았다면 겪을 수 없었던 선진국 의료 인프라는 아직도 제가 협회장으로 한국을 선택했다는 사실에 오늘도 뿌듯한 마음이 생기고 있습니다.